안녕하세요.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Modern Auto Hub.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강력하고 신뢰받는 픽업트럭 중 하나인 2025 토요타 하이럭스를 소개합니다. 내구성과 퍼포먼스로 유명한 하이럭스는 2025년형에서 새로운 업그레이드를 받았습니다. 지금부터 디자인, 성능, 실내, 안전 사양, 그리고 가격까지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익스테리어 2025 하이럭스는 강인하고 대담한 디자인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전면부는 trim에 따라 크롬 또는 블랙 포인트가 들어간 대형 그릴과 날카로운 LED 헤드램프가 조화를 이루어 더욱 공격적인 인상을 줍니다. 높은 지상고, 볼륨감 있는 휠 아치, 튼튼한 범퍼는 도심은 물론 오프로드에서도 자신감을 보여줍니다. trim에 따라 17인치 또는 18인치 알로이 휠, side step, roof rail, body color 마감이 적용됩니다. 후면부는 넓은 tailgate와 LED tail lamp, 강화된 적재함으로 실용성을 더했습니다. 퍼포먼스 하이럭스의 핵심은 여전히 강력한 성능입니다. 엔진은 2.4리터 또는 2.8리터 터보 디젤 옵션이 제공되며 강력한 토크와 뛰어난 견인력을 자랑합니다. 변속기는 6단 수동 또는 자동을 선택할 수 있고 후륜구동과 토요타의 4X4 시스템이 제공되어 본격적인 오프로드 주행도 가능합니다. 튼튼한 서스펜션은 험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하며 고속도로에서도 편안하고 안정적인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연비 효율도 개선되어 여전히 최고의 신뢰성을 자랑합니다. 인테리어, 실내는 실용성과 편안함을 모두 갖추었습니다. 넓은 실내 공간에 편안한 시트가 제공되며 대시보드에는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되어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합니다. 상위 trim에는 가죽 시트, 자동 에어컨, 전동 시트 조절 기능이 추가됩니다. 수납 공간은 다양하게 배치되어 있으며 뒷좌석도 여유로워 탑승자와 짐 모두에 적합합니다. 소음과 진동도 크게 줄어 이전보다 한층 정숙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Safety features, 안전 면에서도 하이럭스는 강력합니다. 기본 사양으로는 다중 에어백, ABS, 전자식 제동 배분 장치, 차체 안정화 시스템, 언덕 출발 보조 장치가 제공됩니다. 상위 모델에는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가 적용되어 차선 이탈 경고, 전방 충돌 방지 브레이크, adaptive cruise control 같은 첨단 기능이 추가됩니다. 대형 픽업임에도 주차 센서와 후방 카메라 덕분에 조작이 편리합니다. 견고한 차체와 최신 안전 기술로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감을 줍니다. Prices 2025 토요타 하이럭스는 픽업트럭 시장에서 여전히 높은 가성비를 자랑합니다. 시장과 trim에 따라 다르지만 가격은 대략 28,000달러에서 4만 달러 USD 선에서 시작합니다.
강력한 성능, 현대적인 편의사양, 그리고 토요타의 내구성을 고려하면 최고의 선택지 중 하나라 할 수 있습니다. 아운오, 지금까지 2025 토요타 하이럭스 리뷰였습니다. 대담한 디자인, 강력한 성능, 향상된 신뢰, 그리고 충실한 안전 사양까지 갖춘 하이럭스는 왜 전 세계에서 사랑받는 픽업인지 다시 한번 증명합니다. 여러분은 새로운 하이럭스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업무용으로, 오프로드 모험용으로, 혹은 둘 다 사용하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